안녕하세요. 드디어 구독자가 구십사 명이에요. 저희가 구독자 백 명이 되면 초코 파티를 할 예정인데요. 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네, 가봐요. 광고들 뿡뿡 하는 것처럼 구독도 꾹꾹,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
구십사고 이거 사십구 아니고 구십사예요.
저희 저 궁금한 거 생겼어요. 실버 버튼은 몇, 아니, 뭐, 구독자 몇 명일 때 받아요? 곧 있으면 저 백 명이에요. 와, 세 살 때부터 했는데 왜 지금 백 명이냐고. 아, 안녕. 끊어요. 빠이빠이.